여기네.
너무 좋네. 여기는 제주도 서귀포시 자연휴양림입니다. 한라산 바로 아래쪽에 자리 잡은 자연휴양림. 너무나도 좋습니다. 어,
보세요.
어? 어, 어, 어.
보세요.
<laughs> 예, 여기 자연휴양림에, 자연, 제주도 자연휴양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오, 멋있어. 네.
어디 멀리 인천에서 오셨다고요?
네.
아유, 축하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예, 즐거운 시간 만끽하세요. <laughs> 예, 어, 여 산에, 좋은 산에 왔으니 여기서 어, 맑은 공기, 어, 또, 어, 좋은 힐링을 하고 몸속에 그동안에 쌓였던
네. <laughs> 다 싸가지고 와가지고 다 해먹고. 집에 힘들어. 안 돼, 안 돼. 아이고. 왜?
각종 노폐물들도 다 완전 제거하고,
왜냐면 저 골동 분다들 안 돼요.
어?
<laughs>
가슴속에, 혈관 속에
햇님 나와야 되는데 그게 돼? 안 돼. 어, 이것도 잘 깔았어.
숨어있는 모든 노폐물들을 완전히 제거하고 자연과 함께
응. 응. 여름에도 시원하겠다, 여기는. 응, 너무 좋지.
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
이런 휴양림이 뭐 여기 말고도 뭐 여던
역시 그 제주도 자연휴양림에 에,
충주 쪽에도 있고. 저기 치악산계 거기 휴양림도 산속에 있어.
근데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, 이게.
오니까 에? 일 킬로미터뿐이 안 돼, 거리가?
저쪽에 저 제일 산책로도 또 있더라고.
에, 너무 좋네요, 아주. 아, 여기, 예, 제주도
어, 이건 좀 맨바닥으로 가야 합니다.
자연휴양림.
맨발로 가기는 좀 그래.
너무 꾸덕꾸덕한데,
에, 여기 뭐 길도 그냥 이렇게, 요, 여기는 맨발로 걷는 그 힐링 거리 여기가, 이거, 이거 발바닥, 어, 그
예.
지압하는 거 지압.
지압, 뭐, 맞아. 지압, 지압 코스도 이렇게 해놨네. 음, 우리, 어, 지압 코스도 해놓고,
확실히 제주도가 틀리긴 틀리네.
어, 선선하다.
어, 그냥 맨발 코스도 해놓고, 또 뭐 황토길 비슷하게 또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, 음, 잘 돼 있구먼 그래요.
여름에 시원하겠구만. 굴러 빠졌네.
음.
그때도 한번 골로 못 빠졌었잖아.
제주도 자연휴양림에서 아, 태극기 교육원 원장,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, 태극기 문학회 회장,
키가 빠져가지고 그냥 한마디하고 틈새게 근데 이렇게
비 올 때는 이거 펄펄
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가 잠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
서늘하네.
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 자연휴양림입니다.
주세요.
<laughs> 네, 손 흔들어 보세요. 네, 너무 좋아요.
여기 새로 깔았나 봐.
에, 에. 제주도 자연휴양림 맨발길을 걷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지압 아, 코스를 어, 조약돌로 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자연적으로 지압이 돼서 발의 혈액순환을 돕는 그런 역할을 해주겠습니다.
이게 옛날부터 있던 거죠?
예, 이거 시향이 옛날에
이게 뭐, 이 수목들이 뭐 몇십 년 된 나무에서 몇백 년 된 나무들까지 있기 때문에
올라가면 저긴가 봐. 나무 향기가.
자연적으로 힐링이 되는 거야. 감사합니다. 제주도 한라산 자락에 있는 서귀포시에 있는 자연휴양림에서 잠시 영상에 담아왔습니다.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